이 번 한번 같이 봅시다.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갖도록 하는 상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문제에서 나와 있어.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방금 일 번 문제를 봤을 때는 해의 개수가 두 개가 되기 위해서는 판별식의 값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영보다 큰 양수가 나와야 되고, 해의 개수가 한 개가 나오기 위해서는 판별식 값이 영이 되면 될 거고, 해가 하나도 없는 영 개가 나오기 위해서는 판별식 값이 영보다 작은 음수가 나오면 된다라고 했었어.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해를 갖기 위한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해를 갖는다라는 소리는 결국에는 몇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두 개이거나 한 개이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네. 그러면 해가 두 개 또는 한 개가 되기 위해서는 판별식의 부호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호를 가지면 될 거고, 우리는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판별식의 부호만 조금 신경을 써주면 되겠네. 그러면 판별식을 집어넣어 볼 건데 이 차 방정식을 한번 다시 써볼게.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k 빼기 오는 영. 이 차 방정식 나올 거고, 이 문제에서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이, c는 k 마이너스 오, 에이비씨의 값이 이렇게 될 거니까 판별식을 집어넣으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, 비에이씨 자리에 한번 집어넣어 볼게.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 될 거고, 마이너스 사 곱하기 a는 일, c는 k 마이너스 오. 판별식을 집어넣으면 식은 이렇게 되네. 전개 한번 해보자. 사 빼기 사에 k 마이너스 오니까 전개해 주시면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이십, 앞에 건 사가 되어서 계산하면 이십사 마이너스 사 케이. 판별식을 집어넣으면 이런 이제 식이 나오네. 그러면 이 식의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k 값의 범위잖아, 맞지? 이 항에서 사로 나누어주면 k 값은 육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나오겠네. 따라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되겠네.